이제 AI 시대가 다가오면서 이 직업 저 직업 막 대체된다 막 이런 얘기들이 많단 말이에요. 약대 내에서도 충분히 서로 간의 얘기가 오갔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 좀 어떻게 생각합니까?
저는 약대가 크게 5가지로 나눌 수 있는 이 메디컬 중에서는 가장 입학을 하고 나서 본인 살 길을 좀 찾아야 하는 그런 학과지 않을까.
자, 미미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리에이터 메루입니다. 갑니다. 학과인물사전 여섯 번째 페이지를 열게 되었습니다. 최상위권 학과를 지망한 학생들의 목표가 여전히 메디컬 계열이에요. 중에서도 한의대를 저희가 기존에 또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오늘 또 만나볼 이 메디컬 계열의 학생들이 정말 많이 또 선망하는 학과입니다. 약대입니다. 약학과, 약학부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되곤 하는데요. 오늘 약대에 대해서 정말 모든 것을 얘기해줄 오늘의 주인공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말이죠. 대구 가톨릭대학교 약학부 2학번에 현재 재학 중인 정윤아 학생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자, 우리 또 자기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 가톨릭대학교 2학번 정윤아입니다.
윤아 학생 같은 경우는 제 채널에는 처음이에요, 그죠?
맞아요.
네. 미미누랑 언제 또 촬영을 했었었죠?
저 사건 번호 때 한번 나왔습니다.
1학년 때였습니다, 이 친구. 윤아 친구 이러면은 지금 몇 학년이에요?
저는 지금 3학년 다니고 있습니다.
아, 지금 당시에 이 수시로 이 대구 가톨릭대학교 이제 약대로 들어온 걸로 알고 있는데 원래 메디컬 계열을 원했나요?
네, 저는 원래부터 원했습니다.
꽤 없죠?
네, 후회 없는 것 같아요.
전국 이 약대를 대표해서 나왔잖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윤 학생이 준비해온 VCR 영상을 같이 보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한 7시 반 정도, 뭐 40분 정도를 기상을 해요.
저희 집인데요. 좀 난장판이긴 한데 사람 살다 보면 그렇게 되는 거죠. 어쩔 수 없습니다.
일단 애착 인형이 있어요?
네.
기숙사예요?
아니요, 저 자취하고 있어요.
제과대 이제 약대 다닌 친구들은 보통 자취를 많이 합니까?
원래 기숙사에 살던 사람들도 다들 쫓겨나더라고요. 아무래도 학점을 따기에는 다른 과보다는 어려움이 있어서 그런지 좀 많이들 쫓겨나더라고요.
성적을 못 채워서 나가는 거예요?
근데 제가 4.3이었는데 탈락을 했었거든요.
아, 그러니까 지금 학교에서 공부 잘하는 친구들 성적으로 커트가 돼가지고 자취한 비율 생각보다 높다. 일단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평소에는 막 화장을 열심히 하고 학교 다니진 않는데 그래도 많은 여러분들이 볼 거잖아요. 그래서 좀 예의를 갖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학교 갈 준비를 마쳤고요.
갑자기 조금 달라졌어요?
일단 가방을 함께 맞아요.
근데 별로 <laughs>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얘는 시험에 영어 단어가 또 나와가지고 단어장을 좀 챙겨야 하고 얘는 제가 공부할 때 쓰는 A4 용지들입니다.
자, 고등학교도 아니고 영어 단어장이 나왔어요. 저건 좀 어떤 단어들입니까?
저거는 그 저희 생화학 수업 시간에 배우는 것들인데요.
네.
아무래도 약대라고 하면 좀 전문 용어를 영어로 알아야 된다 하셔가지고 신체 부위 관련된 용어들 있잖아요.
오. 네.
그런 것들 한 1000 몇 개 있고 생화학 책 중에서 레닌저라는 되게 유명한 책이 있어요. 그 책에 딸려있는 단어장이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합쳐서 한 2000 몇 개 정도 보는 것 같습니다. 아이패드, 키보드, 공책, 필터, 공학용 계산기고요.
공학용 계산기? 이거 필요합니까?
네, 필요하더라고요.
어느 수업 때 필요한가요, 이거?
일반 화학에서 계산 문제가 좀 있는데 이것도 했었고요.
네.
지금은 분석학 듣고 있는데 산해리 상수 이런 거 막 계산할 때 좀 필요합니다.
보시다시피 9시 수업이 엄청 많아요. 이제 5학년들은 그냥 월, 화, 수, 목, 금요일 다 9시부터 4시까지 뭐 이렇게.
일단 지금 눈에 힘이 풀렸어요. 전반적으로 이제 그 오전 9시 <laughs> 수업들 하다 보니까 많이 지친 모습이에요. 9시 수업. 이게 지금 그 메디컬 계열 친구들한테 다 들어보니까 거의 공통인 것 같아.
맞아요.
지금 그래도 화요일하고 목요일 좀 숨 쉴 틈은 있다.
있죠. 근데 막 저런 데 보강 잡히고 이래가지고.
거의 월화수목금요일 자체가 오전 9시 수업은 거의 깔고 가야 된다. 1, 2학년 들어오면.
그렇죠.
아, 그건 거의 기본이고. 수업 들어왔어요.
방금은 진로와 취업을 위한 전공별 직업윤리 수업을 했습니다. 오늘 주제는 의료기관과 약국 간의 처방 담합이었습니다.
아, 이렇게 구석에 속닥거려요? <laughs> 너무. 아, 방금 수업이 진로와 취업을 위한 전공별 직업윤리 수업이에요. 이게 좀 교양이에요?
필수 교양.
이 수업의 의미는 좀 뭔가요?
아무래도 나중에 약사가 되어서 갖춰야 하는 기본적인 직업 윤리들이 있잖아요.
네.
도덕성이라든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한 번씩 토론을 해보고 그런 시간입니다.
뭐 하고 있어요?
쉬는 시간입니다.
보통 잘 나오는 각도를 알고 있더라고, 자주 찍은 친구는. 오른쪽이네.
왼쪽입니다.
네? 아, 미안하다. 좌우 반전.
여기서부터 이제 오른쪽 부분을 다 합성해 나갈 건데, 다 붙여 나갈 건데, 그래서 먼저
표정이 좀 안 좋네요.
거의 이제 교수님이 따발총으로 쏘는데? 지금.
진도가 빡세가지고 계속 수업을 하고 계속 알려주시고 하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네.
방금은 합성학 수업 시간이었는데요. 오늘은 천식 관련 약물에서 tiotropium BR이랑 암브록솔 그리고 montelukast sodium 합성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이 용어를 다 외웠어요, 이미 머리에?
아니요, 보고 있는 겁니다.
<laughs> Tiotropium bromide, ambroxol, montelukast sodium. 아, 진짜 이거 힘듭니다. 일단은 전반적으로 수업 한 두 개 정도 지금 소개가 됐는데 말이죠. 수험생들에 대한 질문들이 좀 있어요. 흔히 이제 메디컬 계열의 학과를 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과학 탐구 과목이 사실은 이 생명과학과 화학이라고 많이들 또 얘기를 하는데, 고등학교 때 그 생투, 화투도 내신에서 3학년 때 하기도 하잖아요. 생투, 화투까지 하고 와야 돼요?
아, 무조건 하고 오세요.
아, 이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그 생투랑 화투를 완전히 다 배우고 와서 수업을 들었는데 이해가 되더라고요. 근데 동기들 중에서 안 하고 오신 분들이 꽤나 있어요.
그래.
좀 많이 힘들어 하긴 하더라고요.
아, 그러면 이제 생명과학 화학 중에서 사실은 특히 약대가 거의 메디컬 버전의 화학과다 이런 속설도 있는데 그 정도로 화학이 중요합니까?
네, 화학 관련된 과목이 좀 많긴 한 것 같아요. 저희끼리 내에서도 아, 이거 화학과 아니냐, 아, 화학만 주구장창 배우고 있는데 약은 도대체 언제 배우냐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화학을 좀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그러면 1, 2학년 때 그게 많이 포화가 돼 있습니까? 화학 관련 수업들이.
1, 2학년 때는 좀 그냥 골고루 배우는 것 같고 3학년 때부터 뭔가 유기화학이라든지 의약품 분석학 이쪽이 다 화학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좀 집중적으로 배우는 것 같아요.
공부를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희가 이 대가대 약대 좀 커리큘럼을 좀 보고 갈까요? 자, 일단은 우리가 약대를 봤을 때 이게 지금 그 6년제예요, 그죠?
맞죠?
다른 메디컬 계열의 학과들과는 다르게 이 예과 본과 개념은 없어요. 자, 그러면 스트레이트로 6년을 지금 공부하는 건데 중간에 휴학하면 따라잡기 많이 힘들어요.
근데 굳이 휴학을 안 하는 것 같긴 해요. 지금 PEET로 들어오신 분들이 휴학을 하면 교육과정이 달라서 휴학을 거의 그냥 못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예전에 어떻게 됐었죠? 우리가 2년 정도 다른 과에 다니다가 이 PEET란 제도를 응시해서 약대로 입학을 한 뒤에 다년을 또 다녀야 이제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2학번 딱 정유아 친구가 새로운 시대의 인재예요.
맞지?
그러니까 시대 <laughs> 이때부터는 이제 PEET가 없는 거죠. 그냥 신입학하는 거예요. 똑같이. 이러한 이유로 사실은 휴학 자체가 좀 쉽지 않다는 거. 약학부가 있고 또 약학 전공, 제약학 전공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이건 좀 어떤 의미일까요?
입학을 할 때는 약학부 전체로 이렇게 입학을 해서 저희는 2학년 때 약학 전공과 제약학 전공으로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나누는 거는 크게 의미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1학년 수업이 일반 생물, 일반 화학, 일반 물리. 그러니까 이과 계열과들은 똑같을 거예요. 그죠? 1학년 들어오자마자 일단 이걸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약대도 똑같습니다. 필수는 다 듣고.
전공 선택이라고 되어 있는데 선택은 아니고 그냥 필수입니다. 졸업을 하려면 저희는 6년 동안 260학점인가 전공으로 채워야 하거든요.
와. 네.
그래서 이거를 빼면 졸업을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어차피 우리 유나 친구는 약학이에요, 제약학이에요?
저는 약학 전공하고 있습니다.
약학 전공. 약학은요, 의약품에 대한 전문 지식과 의약품의 조제 및 투약에 필요한 기술 연마를 통해 인간 중심의 약료에 기여하는 임상 전문인. 제약은 의약품에 대한 전문 지식과 신규 약물의 검색 및 제제 개발에 필요한 기술 연마를 통해 의약품 개발에 기여하는 제약 전문인. 현장에 <laughs> 내가 투입될 것인가, 그죠? 그건 뒤에서 연구와 제조를 맡을 것. 약간 이렇게 좀 구분이 되는 것 같긴 한데 그렇다고 하네요.
똑같습니다.
자, 약학 전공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처방 의약품학은 뭡니까?
약국에 가면 병원에서 처방받은 그 처방전을 가지고서 받는 약이 있고 그냥 뭐 타이레놀 주세요 하는 이런 약들 있잖아요.
맞아. 그렇죠.
그걸 일반 의약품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배우는 겁니다.
6학년까지 와서는 거의 좀 실무, 실습 수업들 이런 것들이 주를 이룰 것 같고, 커리큘럼은 여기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학교를 소개드릴게요. 이 건물은 D10 제2약학관이고요.
아, 이게 아까 말씀하신 6년 통합과정으로 제도가 바뀌고 나서 신설이 됐다는 거예요?
네.
이 건물은 D7 제1약학관입니다. 그리고 저쪽 뒤에는 약초원이 있어요.
와, 이렇게 밖에 있다고?
평소에는 문이 네, 식물원 수준이에요.
그니까 와, 약초. 와, 이걸. 와, 새소리 보소? 와, 진짜 여기.
1약학관에 먼저 들어오면 이렇게 선배님들이 이름이 적혀져 있습니다.
나중에 유나 친구들 이름 올려야죠.
네, 저희 동문이 좀 역사가 길어가지고.
대표적으로 어떤 대학대 출신 최고 아픈 누굽니까?
저요.
<laughs> 예?
이쪽에는 3학년부터 5학년 약학까지 수업을 듣는 강의실이 있고요. 여기는 세미나실입니다.
아니, 시설인데 좋은데?
3층에는 국가고시 준비실이 있는데요.
일단 국가고시라는 것이 약사 면허증을 취득하는 데 필요한 시험이에요, 그죠?
어,
육각고리를 형성해서 이렇게 빠지는 건가요?
그치. 육각고리 전이 상태를 거쳐서 이게 네.
꽁트까지 해요? 아, 이거는 <laughs> 찍다가 갑자기.
안녕하세요, 교수님. 저 저번에 말씀드린 칼럼 하러 왔습니다.
어, 은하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나? 실험을 하러 갈까?
네, 좋아요.
어, 얘들아, 가자.
아, 잠깐만. 아, 유나 학생. 웹드라마를 왜? 아니, 시키지도 않은 걸 해왔어요. 이거 뭡니까?
교수님의 랩실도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찍어보려고 했는데 촬영이 뭔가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10번 정도 찍었던 것 같아요. 그중에서 제일 좀 멀쩡한 거를 고르긴 했는데
야, 10번이나 등장인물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이게 누구세요?
여기는 저가 있고요. 저 옆에는 제 동기가 있고 의약품 합성학 교수님, 명인수 교수님.
교수님이야?
네. <laughs> 엄청 젊으시죠?
교수님 젊으신, 네, 되게 젊으시다.
두둥. 이제 이 공간을 지나면 우리 실험실이 나오는데,
제 방학 때 여기가 제 자리였는데요. 교수님 저 어땠어요?
어, 저는 말을 아끼겠습니다. 아주 훌륭한 학생이었어요. 아주 훌륭한 학생이었는데.
아, 이거 카메라 친구한테 맡겼어. 방학 때도 그러면 뭔가 수업을 추가로 듣는 거예요?
맞아요.
아니면
아니요, 제가 자원을 해서 교수님께 저 여기 랩실에서 조금 같이 연구를 해보고 싶은데 해도 될까요?
어?
했는데 교수님께서 와라 하셔가지고 실험하는 거 좀 도와드리고 연구 좀 도와드리고 했습니다.
뭐? 아, 무패인가요?
조금 주긴 합니다.
좀.
이거는 저희가 원하는 물질을 따로 분리를 할 수 있는 건데요. 이렇게 따로 모은 생성물들은 여기 있습니다. 얘네들은 저희가 방학 때 만들었던 샘플들이에요.
원래 더 많이 만들었는데 다 좋은 데 사용하고 좋은 물질을 많이 만들었어요.
야, 좀 전반적으로 대사가 약간 EBS 느낌이 좀 나는데 방금 또 물질을 분리할 수 있는 기계 또 소개가 됐어요.
이번에는 약대에선 어떤 과제를 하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는지 컴퓨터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PPT는 저희 조에서 만든 거고요. 저희 조는 로라타딘이라는 항히스타민제를 선정을 하였습니다. 이게 어떤 구조로 생겼냐 하면 이렇게 생겼고요. 로라타딘의 SMILES를 찾으면 이렇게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스위스 ADME라는 사이트에 넣어서 이 회사에서 자체적으로 마련해둔 기준에 얼마나 이 약물이 부합을 하는지, 얼마나 이 구조가 부합을 하는지에 대해서 평가를 해둔 겁니다.
와,
여기 위에 구조를 그릴 수가 있거든요.
이건 뭐예요?
저기 옆에 있는 도구를 이용을 해서 이 구조를 좀 그릴 수 있습니다. 이 구조를 어떻게 변형을 시켜야지 좀 더 완벽한 육각형이 만들어질 수 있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봤는데요. 일단 먼저 이 이중결합이 있으면 이 결합이 서로 돌지 못하죠. 그래서 이거를 단일 결합으로 바꿔줍니다. SimDoc이라는 홈페이지에 붙여넣고 직접적으로 결합하고 있는 수용체를 딱 적어서 도킹을 시켜봅니다. 원래 로라타딘의 affinity가 마이너스 4.2가 나왔는데요. 제가 새로 디자인한 약물은 마이너스 8.5로 이 구조랑 수용체랑 더 잘 결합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조금 변형을 했더니 좋은 결과 좀 나온 걸 보여주는 거예요?
수용체랑 더 잘 결합을 하니까 아무래도 좀 더 좋지 않을까. <laughs>
저런 것들을 보는 과정 자체가 과제라는 거예요. 그죠?
그렇죠. 어떻게 변형을 하면 좀 더 좋게 만들 수 있을까? 좀 더 생체에서 잘 작용을 할 수 있게 할 수 있을까?
수업이 뭐라고 했죠?
의약화학 실습입니다. 실습 같은 경우에는 매시간 거의 팀플로 진행을 하고요. 조를 짜서 조별로 실험을 하고 그에 맞춰서 보고서를 쓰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제일 힘들었던 실습은 생화학 실습이었고요. 이 실습이 1학점짜리인데 4시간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목록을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와, 이게 프로젝트 목록이라는 거예요? 그 한 프로젝트당 이 수업은 4시간?
네. 아니, 한 프로젝트를 한 주에 매번 합니다. 이거가 그냥 팀별 작업인 거고 개인 과제도 따로 있어요.
와.
두 번째 과제였는데요. PyMOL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단백질의 3차원적인 구조를 그려보는 그런 과제였습니다. 저거 과제가 그냥 딱 봤을 때 그냥 색깔만 변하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약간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거를 이제 색깔을 바꾸기 위해서 이 단백질에서 이쪽 부분은 어떤 역할을 하고 이쪽 부분은 ATP랑 결합하는 자리다, 이런 거를 다 이 단백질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요.
네. 단순히 색깔을 틱 바꾸는 것이 아니라 구조를 분석한 다음에 가야 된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세 번째 팀플은 피로회복제와 주식 투자였는데요. 이건 어떻게 했냐면 팀별로 3개의 제약회사 기업을 선정을 해가지고 모의 주식 투자를 했습니다. 저희 조는 4조였고 셀트리온, SK바이오사이언스, 중외제약 이렇게 세 군데의 제약회사를 골라서 모의 주식 투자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실제 있는 제약회사 아니야?
네, 맞아요. 제약회사에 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교수님께서 내신 과제인 것 같아요.
와, 진짜?
저희가 4개의 조 중에서 1등을 해가지고 가산점을 또 받았고요.
1등 했다는 건 수익률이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장이 안 좋아서 4조가 다 마이너스였어요.
실제 잃진 않았어요.
저희가 마이너스가 그냥 가장 적었던 거고.
<laughs> 아, 그래요?
그리고 피로회복제 조사가 있는데요. 이 피로회복제에는 어떤 성분이 들어있고 이 성분은 생체 내에서 어떤 기전을 통해서 대사가 되는지 이런 것들을 다 발표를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또 하나 네 번째 과제는 PCR 과제였는데요. 이 단백질에 대한 이 DNA 서열을 찾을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런 제한 효소를 사용을 해서 이제 프라이머를 디자인을 한 다음에 PCR을 설계를 하는 그런 과제였습니다.
와, 저거 그 워드 파일 잘못 열면 저 기호 뜨는데.
아 진짜 나도 저. 야, 외계어인데 이거를.
저는 지금 3학년을 다니고 있고요. 이번 3학년 1학기에는 생약학, 약물학, 의약품합성학, 의약품 분석학, 병태생리학, 생화학, 생화학 실습, 의약품합성학 실습 이렇게 8과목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과목마다는 조금씩 다르지만 중간고사, 수시고사, 기말고사 이렇게 3번의 시험을 보기도 하고요.
중간고사, 기말고사, 수시고사? 그 뭐 퀴즈 같은 거예요? 수시로 보는 거?
수시로 보기는 하는데 약간 중간기말이랑 비중이 그냥 똑같아가지고 약간 30, 30, 30 이렇게 들어가서. 약대가 원래 PT였다가 이제 수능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수능 세대부터는 대부분의 학교가 3학년 1학기부터 직업윤리 이런 필수 교양을 제외하면 대부분 다 전공으로 22학점, 24학점 이 정도로 듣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제가 생약시험 전날에 만든 자료예요.
저건 나름 정리한 거?
어떻게 공부를 하냐? 예를 하나 들자면 현삼이라는 식물 보이시나요? Scrophulariae radix라는 생약명을 갖고 있고 주성분 iridoid, phenylpropanoid가 있고 확인시험법은 펠링 시약, 리버만 부차드 시약 이렇게 있고요.
야, 오늘 이거 편집하신 분 힘들겠다. 이거 자막 이거 어떡하니 이거.
뭐 이런 내용들을 한번 시험 볼 때 한 40개, 50개만 이 정도 외워야 돼요.
아, 명칭을 일단 4, 50개는 기본이고.
네. 시험에 어떻게 나오냐면 황련이라는 식물은 일본 양지에서 자라는 뭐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식물이다 하면 아, 틀렸다. 왜냐? 황련은 음지 식물이기 때문에 뭐 이런 것까지 다 알아야 돼요. 그래서 생약이라는 과목이 외울 게 정말 많은 과목이고요. 이걸 안 외우면 어떻게 되느냐? 뭐 재시험 보고 F 받고 유급 받고 해야 되는 거죠.
아, 갑자기. 아, 학생회장이에요? <laughs> 이거 받은 적 있어요?
아니, 없죠. 아마 저 시험 거의 제가 1등 하지 않았나 싶어요.
와! 내가 봤을 때 여기 와서 잘하려면 일단 암기력은 뭐 극강이어야겠다, 무조건.
암기는 뭐 못해도 일단 외워야 하는 거니까. 합성학 자료도 제가 좀 가져와 봤는데요. 이건 제가 엄청 대충 그린 약물 구조예요. 뭐 구조만 보고 나서 아, 무슨 약물이다 라는 걸 또 알아야 되고요.
약물 구조? 와.
그 약물이 어떤 작용을 하는지도 대충 알아야 되고 그다음에 이 약물을 합성하기 위한 메커니즘을 또 알아야 됩니다.
저것만 보고 모형만 보고.
예를 들어서 요즘 또 마약류 오남용이 많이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날록손의 메커니즘을 한번 그려와 봤는데요.
마약이에요?
아니, 마약 치료제입니다.
오! <laughs> 약물을 합성하는 메커니즘이야?
맞아요. 시작물질 어떤 거에서 시작을 해서 뭐 어떤 어떤 반응을 거쳐서 모르핀이 만들어진다. 약간 이런 것들을. 이 정도 되는 메커니즘을 한 40개 정도 외우는 것 같습니다. 이건 정말 정말 짧은 편이. 이것보다 더 복잡하고 더 이상하게 생긴 애들이 너무 많습니다. K냅스라고 전국 약대생 협회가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지부별로 무슨 캠페인 활동이나 뭐 강연 이런 것들을 하는데요.
아, 전국 약대생 협회 이런 거 참 좋다.
이 사진은 제가 2학년 때 대구 두류공원에서 의약품 캠페인을 진행을 했던 사진이에요. 공원에 놀러 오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분들에게 진통제 바로 알기 캠페인을 진행을 했습니다.
약사의 직무 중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올바른 약학 정보를 알려드리는 그런 게 있잖아요. K랩스에서 진행하는 캠페인에 참여를 해서 그런 경험을 또 해볼 수 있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뭔가 좀 유튜브 이런 데 관심이 있어서 저희 채널 유나약을
유나약이라는 채널로 개인 유튜브 하고 계신데 그 채널 이름을 내가 지어줬다고요?
맞아요. <laughs>
그다음에 유유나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했다가 약대니까 유나약 했더니 이걸 그대로 쓰고 있어요?
뭔가 입에 잘 달라붙는 것 같고 전공이랑도 좀 관련돼 있는 것 같고 해서 마음에 들어요. <laughs> 이런 데일리팜이라는 약사 커뮤니티가 있는데요. 이거는 약사 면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만 로그인을 해서 들어가 볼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좀 내려보면 NG 약대생의 타이레놀산 언박싱이라는 이런 동영상이 올라와 있습니다. 핑크색 옷 입고 있는 사람은 저고요. 약사, 약학 관련된 촬영도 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약학대학이라는 곳이 어떤 곳인지 깊이 있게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선배, 후배, 동기들이랑 다 같이 모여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좀 더 실감나게
약간 군기반장이네. 3학년 되니까 유나 친구. 앞에 남학생들한테 뭐 벌 줬어요?
아니요.
공손히 앉아있는 거야.
1학년이라서 아직.
아, 뭐 그런 거 있는 거 아니죠 학교에?
전혀 없습니다. 다양한 학년을 모아봤는데요. 약대를 다니면서 약대는 어떻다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볼 수 있을까요?
공부만 엄청 할 것 같았는데 또 노는 것도 너무 재밌게 잘 노는 것 같아가지고.
생각보다 뭐 다 잘하는 사람들이 많아. 음악도 잘하는 사람이 많고 은근 춤도 잘 추는 사람도 많고.
막 약학과에서 자는 거 말해도 돼?
101에 침낭이 엄청 깔려.
엄청 많이 시켜 먹는다고 밤에 야식도.
평소엔 안 시켜 먹는데 시험 기간에 밤샐 때는 야식이 되게
그니까 그때 원래 힘들 때 이렇게 또 그 이것저것 같이 먹고 얘기 나누면 그 기억이 또 오래 가잖아요.
그러면 약대만의 뭔가 장점, 단점 이런 게 있을까? 아무래도 우린 졸업할 때 면허증이 나오니까 그래도 뭔가 좀 취업할 때 부담은 다른 학과에 비해서 좀 적은 것 같아.
최근에 강연에서 그 약사님들이 오셔가지고 이제 뭐 병원 약사 이렇게 지역 약국 약사 이렇게 많이 오셨는데 40대인데도 병원 약사로 그런 거에도 제약이 전혀 없고 학점 나이 이런 게 상관없는 게 우리 과의 진짜 장점이지 않나.
여기서 사실은 또 중요한 포인트 나오는 게 현재 메디컬 계열의 학과들의 뭐 직장 다니시다가 약대 준비하시는 경우도 상당히 많고 이게 여러분들 사실 사회적으로 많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나이가 있는 상태의 신입생분을 겪어봤나요?
네.
30대?
30대도 좀 있는 것 같고 학생들 중에서 교수님들보다 나이가 많으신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진로가 되게 다양하다. 제약병원, 제약회사뿐만 아니라 교수나 공직으로.
공직도 나갈 수 있고.
최고의 워라밸.
워라밸이 좋다라고 확실히 느끼는 것 같아요.
커리어 단절이라는 것도 많이 없는 것 같고 근데 일을 하고 싶을 때는 얼마든지 일을 할 수 있는 것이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공장 실습 갔을 때도 이렇게 제약회사에 취직을 하고 대학원을 희망한다? 라고 하면 회사에서 그걸 배려를 해줘서 오전 시간만 근무를 하고 오후 시간은 대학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학위 취득을 적극 지원해준대. 어쨌든 근무 시간을 다른 사람과 좀 차별화해서 빼준다는 거.
이게 엄청난 큰 메리트니까 사실은.
입학하기 전에 생각했던 거랑 현실이 좀 어떤 부분이 달랐다고 생각해?
나는 다시 팩트로 들어와서 학교를 다른 데를 2년 다니다가 여기를 4년 다닌다고 했을 때,
아, 저분께서는 2 플러스 4년제일 때 입학을 하신 거구나.
4년을 더 다녀야 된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엄청 빨리 간다는 거. 야, 하루하루 도파민으로 채우고 있으니까
우리가 6년을 같이 학교를 다녀야 되잖아. 오히려 과CC가 없을 줄 알았어. 과CC가 너무 많다.
너무 많아.
없을 수가 없죠.
약대 안에서 좀 많이 놀다 보니까 선후배도 그렇고 동기 CC도 그렇고 엄청 많더라고요.
네. 그러면 여기는 뭐 어디 미팅하고 이런 게 없겠네.
뭐 경북대나 뭐 계명대나 영남대 이렇게 주위 학교들이 있거든요.
그렇지.
거기 메디컬 쪽이랑도 많이 과팅을 하기도 하고요.
야, 왜 메디컬끼리 의사 약사 커플이 괜히 많은 게 아니라니까. 초반에는 1학년 때는 좀 미팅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도?
네, 좀 많이 하더라고요.
내부에서.
해도 된다, 안 된다?
된다,
나도 적극 찬성.
이거 봐, 1학년 다 듣는 거 봐봐. 기대에 가득 쳐가지고.
나만 봤는데 난 진짜 CC 안 하겠다 생각했는데.
왜? 왜?
왜냐면 난 만약에 헤어지면 뒷감당이 안 될 것 같고.
T죠?
네, 완전 T.
T구나. 그러니까 오케이. 나는 무조건 했어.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콧구멍 커졌어.
근데 웃긴 거 있으면 콧구멍이 커져가지고.
신나거나 막 궁금하거나 그러는.
궁금할 때 콧구멍 커지면 교수님 너무 부담스럽겠는데?
어? 야, 뭐야 이거 갑자기 왜 노랫소리? 에? 클래식 소리가? 와, 이것도 진짜 뭐 클라리넷?
전 플룻.
아, 미안합니다. 아, 플룻. 아, 그 음악이 조회가. 아, 플룻? 진짜 오랜만에 본다. 와.
플룻을 10살 때부터 해가지고.
잘해. 어? 아.
POC이고요. 첫 정기 공연입니다. 제 악보인데요.
정말 그 쩍벌이 다리를 벌리지 말란 거예요?
가장 중요했던 것입니다. 잘 지켰기.
네. 무대에서 하다 보니까 무의식적으로 다리가 벌려질까 봐.
편해지니까. <laughs>
<laughs>
저는 관객석으로 가서 남아있는 공연을 보고 앵콜 무대 이후에 단체 인사 때 다시 무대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누구지? 정윤아 유튜브 구독? 나 아직 안 함. 죄송.
성우 프사 만들었잖아. 오늘 성우야.
정기 연주회에 참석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짧은 시간이었는데요. 어떠셨나요? 괜찮았나요?
근데 다들 손잡고 있는데 왜?
선배들이에요.
와, 이거 뭐야 이거 회식이야?
네.
야.
남자끼리 러브샷 하라고 지금.
다 먹었는데? 다른 말은 할 말이 없고 음악은 인생을 풍성하게 해주는 도구니까 여러분들이 음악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인생도 풍요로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풍요로운 인생을 위하여.
집에 도착을 했는데요. 너무너무너무 피곤하니까 얼굴을 빡빡 닦고 오겠습니다. Bye. Hi.
잘 준비는 모두 마쳤고요. 오늘은 집에 좀 일찍 와서 지금 10시가 좀 안 됐어요. 그래서 공부를 좀 하다가 잘 건데요. 전 비타민C 1000ml짜리를 매일 2개씩 먹고 있어요.
아, 이게 <laughs> 약대생이다 보니까
저게 또 항산화제잖아요. 그래서 좀 노화를 좀 늦출 수
<laughs> 약대생은 약을 사는 데 있어도 허투루 사지 않네, 그럼.
네, 찾아보고 사게 되더라고요.
전 배고프니까 비오트를 하나 먹고 공부를 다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비오트는 못 찾는다?
아, 네.
이렇게 됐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제가 약학부에 재학 중인 정윤 학생의 좀 일과에 대해서 VCR로 살펴봤습니다. 다소 조금 민감한 질문일 수 있습니다만 이제 AI 시대가 다가오면서 이 직업 저 직업 막 대체된다 막 이런 얘기들이 많단 말이에요. 약대 내에서도 충분히 서로 간의 얘기가 오갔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 좀 어떻게 생각합니까?
약을 판매를 하잖아요. 아무래도 약사는 일정 부분에 있어서는 대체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큰 병원 약제부에 가면은 이제 약을 포장을 하는 기계들도 되게 많고, 그리고 지역 약국에서도 ATC라는 이제 기계를 사용을 해서 약을 포장을 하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약대가 크게 5가지로 나눌 수 있는 이 메디컬 중에서는 가장 입학을 하고 나서 본인 살 길을 좀 찾아야 하는 그런 학과지 않을까.
약대에 들어갔다고 해서 긴장의 끈을 놓칠 수가 없다, 그죠? 좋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학과, 약학부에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도 공부하고 있는 수험생들께 한 말씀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대를 오셔서 후회하는 일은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사실 고등학교 때 화학을 좀 많이 어려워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대학교에 와서 100점을 맞아가지고 지금 A뿔을 받는단 말이에요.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많은 분들이 약대에 좀 관심을 가지고 많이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아, 오늘 또 굉장히 생생한 정보들 잘 또 담아준 우리 유나 친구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면서 오늘도 학과인물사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요 6장을 기점으로 약간 쉬고 옵니다. 왜냐하면 말이죠. 대학생들도 먹고 살아 좀 쉬어야 돼요. 근데 방학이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여름방학 지나고 나서 또 하반기 때 촬영을 해줬으면 좋겠는 학과들이 있다면 여러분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고요. 지금까지 말이죠. 학과인물사전 6장 약학과 편의 진행을 맡았던 MC 미미누
정윤아입니다.
안녕!
<laughs>